카메라가 켜진 순간 복면을 벗은 진해성의 눈가에는 이미 잔물결처럼 반짝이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조명은 화려했지만 그 빛을 뚫고 나오는 감정의 농도가 너무 짙어 객석도 숨을 삼켰다. 오늘만큼은 기필코 완벽한 무대를 선물하겠다고 다짐하던 그는 막상 반주가 시작되자 마치 어린 시절로 툭 떨어진 듯한 표정을 지었다. 첫 소절이 마이크를 타고 흐르는 동안만 해도 음색은 여전히 진해성이었지만 둘째 소절을 넘기기 전부터 목소리 끝이 묘하게 떨렸다. 관객석의 미세한 기척, 무대 위를 가득 채운 스모그, 그리고 3초간 늘어진 숨소리까지 모든 요소가 그의 심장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된 듯했다. 결국 그는 노래를 멈추고 무릎을 꿇었다. 죄송합니다라는 호소가 터져나오자 현장은 정적이 아니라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오는 공감으로 가득 찼다. 누군가는 이미 손수건을 꺼냈고 누군가는 조명을 향해 두 손을 모으며 가만히 기도했다. 진해성은 그 짧은 순간에도 마치 시간을 거꾸로 달리는 사람처럼 과거의 장면들을 가슴속에서 되감았다. 코로나19가 모든 무대를 일시정지시킨 그해, 텅 빈 객석을 바라보며 리허설만 반복하던 날들. 팬들의 환호 대신 벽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메아리 같은 목소리, 동공까지 얼어붙게 만들던 침묵. 무대가 사라진 가수에게 남는 건 무엇일까라는 질문이 그의 귓가를 맴돌 때마다 그는 악보 위에 뜨거운 커피 자국을 남긴 채 새벽을 맞곤 했다. 팬들을 만나지 못해도 음악은 계속돼야 한다고 자신을 달랬지만 한편으론 내 노래가 스피커 밖으로 나아가고 있을까라는 회의가 검은 안개처럼 피어올랐다. 진해성은 그 불안과 외로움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이라는 노래 한 곡에 실어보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곡이 유튜브에서 1000만 뷰를 넘어서며 국경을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갔다. 그는 작은 컴퓨터 화면 속 댓글창에서 각국 언어로 남겨진 응원 메시지를 읽으며 굳어있던 마음을 간신히 녹였다. 하지만 다시 대면 무대에 서려니 기적 같은 조회수도 그의 심장 박동을 바로잡아 주지 못했다. 안녕하십니까, 진해성입니다라는 인사마저 가시덤불처럼 목을 긁었다. 그럼에도 그는 마이크를 놓지 않았다. 스태프들이 숨 고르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라며 도우려 했지만 그는 도망치면 안 된다고 속삭였다. 그리고 결국 그 무릎 꿇는 장면이 전파를 탔다. 생방송이 아니었음에도 편집은 그 사과를 삭제하지 않았다. 오히려 제작진은 그 장면을 최대한 있는 그대로 담아 내보냈다. 무대 뒤에 가수가 아닌 사람이 있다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싶다는 취지였다고 한다.
방송 이후 SNS에서는 진해성 울지 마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카메라가 무섭지 않았다면 거짓말이라며 그 순간 머릿속은 팬들에게 미안하다는 생각뿐이었다고 털어놓았다. 울음이 터진 이후 그는 불완전한 무대를 완전히 끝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스태프의 손을 빌려 겨우 일어나 다시 멜로디를 잡아냈고 미안합니다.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라는 고백으로 두 번째 도전을 시작했다. 관객석에서 가장 먼저 터져 나온 것은 박수가 아니라 괜찮아 라는 외침이었다. 목소리가 갈라진 채로 이어진 후렴, 완성된 고음이 아니라 염원이 섞인 음정이었지만 오히려 그 허전한 여백이 사람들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프로그램 종료 후 포털 사이트 댓글에는 오늘 진짜 가수를 봤다, 눈물이 곧 음악이 됐다 같은 글이 빗발쳤다. 어떤 시청자는 진해성의 무릎 꿇는 장면에서 내 마음도 같이 꿀렸다고 적었다. 피드백 대부분은 실수나 위기가 아닌 연결과 공감이었다. 고장난 음 하나가 오히려 음표 이상의 의미를 전달한 셈이다. 무대를 내려온 그는 스텝실 구석에서 마스크를 벗지 못한 채 한참을 울었다. 소속사 매니저가 사과할 필요 없는 무대였다고 안심시키자 그는 사과라는 단어를 노래보다 먼저 꺼낸 게 내가 아니라 팬들이었다는 말을 남겼다. 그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표현하지 않는다면 가수가 아니다라는 말엔 팬과의 관계를 단순한 공급자, 소비자 구도로 보지 않는 그의 진심이 스며 있었다. 며칠 뒤 공개된 브이로그에서 그는 집 한켠에 모아둔 팬레터 박스를 꺼내 읽으며 이 편지들이 잉크만으로 쓰인 게 아니라 사람들의 시간으로 적혔다고 말했다. 손편지마다 묻어나는 향수 냄새와 삐뚤빼뚤한 글씨가 그의 불안한 심장을 정성스레 싸매 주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즉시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 멀리 떨어져도 가까워지는 콘서트를 표어로 온라인 인터랙티브 팬미팅을 기획했다. 스튜디오 대신 야외 무대를 택해 소규모 관객과 거리 두기를 지키면서도 같은 하늘 아래 노래를 들려주고 싶었다. 마이크 앞에서 관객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기타 버전으로 재해석하는 영상은 업로드와 동시에 조회수가 폭발했다. 이 라이브 세션을 본 해외 팬들은 자막 없이도 눈빛 하나, 손짓 하나를 해석해냈다. 언어는 중요하지 않다. 울림이 다 해석해준다는 댓글이 특히 높은 공감을 얻었다. 또한 그는 데뷔 후 처음으로 정규 앨범 제작에 돌입했다.
타이틀곡만 트로트가 아니다. 휘파람처럼 가벼운 포크 발라드, 라틴 퍼커션과 국악 장단을 믹스한 하이브리드 트랙, 그리고 팬레터를 주제로 한 어쿠스틱 넘버까지 장르적 스펙트럼을 대담하게 넓혔다. 내가 부르려는 건 트로트라는 뼈대 위에 얹힌 삶의 이야기라는 설명처럼 앨범에는 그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이 총천연색으로 그려질 예정이다. 레코딩 현장에서 그는 간헐적으로 울컥했지만 엔지니어는 그 울음 끝마저 웅장한 코러스로 쓰자고 제안했다. 그래서 탄생한 후반부 코러스를 듣고 있자면 눈물이 소리로 승화되는 과정이 실시간으로 전해진다. 진해성의 일정표는 요즘 팬이라는 단어로 빼곡하다. SNS 라이브에서 그는 새벽 2시에 잠 안 오는 사람들 수다방을 열어 익명으로 들어온 고민 사연을 읽으며 즉석 자장가를 불러준다. 그 시간대엔 해외 팬들도 접속해 스페인어와 인도네시아어가 한데 섞인 채팅창이 형성된다. 팬들은 그를 hearing therapist라고 부른다. 소속사에서는 가수에게서 듣는 자장가는 다른 가치라며 향후 마음 일기 프로젝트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 진해성은 여기에 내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끝내는 따뜻한 담요면 좋겠다고 겸손하게 답했다. 그는 최근 방송국 대기실에서 뜻밖의 선물을 받았다. 무대 날 울었던 그의 사진을 퀼트로 수놓아 만든 맞춤 담요였다. 손바느질로 완성된 이 담요는 팬카페 회원 300명이 비대면 릴레이 방식으로 조각천을 보내 완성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그 담요를 두른 채 이제 무대가 추워도 걱정 없다고 농담했다가 다시 눈시울을 붉혔다. 스태프들은 오늘은 울음 참기 챌린지가 실패했다고 웃음을 터뜨렸지만 누군가는 그 장면에서 팬과 가수의 관계라는 단어를 넘어서는 또 다른 형태의 공동체를 보았다. 제작진도 그의 진심을 신뢰한다. 복면가왕 PD는 기사 인터뷰에서 진해성의 눈물은 대본에 없는 최고의 애드리브였다며 쇼를 만든 사람이 아니라 쇼를 살아낸 사람이라는 소감을 밝혔다. 음악평론가들 역시 실패와 성공을 동시에 들려주는 가수는 드물다며 그 눈물의 가치를 분석했다. 단순한 감정 과잉이 아니라 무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스스로 허문 용기라는 평가다. 실제로 그가 노래를 완주하지 못했던 방송 회차는 평균 시청률을 크게 끌어올렸고 해당 클립은 반나절 만에 100만 뷰를 돌파했다. 사람들은 완벽한 음정보다 완전한 진심을 원한다는 댓글은 현대 대중음악 소비 패턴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단적으로 보여줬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미흡함이라는 단어를 입에 담는다.
라이브에서 가끔 삑사리가 나도 스스로 오늘은 90점이라며 채점을 한다. 그 점수표 밑엔 항상 업그레이드 예정이라는 주석을 붙인다. 팬들은 100점 만점에 90점이면 이미 120점이라며 반박하지만 그는 과정이 곧 스토리라며 웃는다. 팬덤 문화 연구자들은 그의 태도를 두고 자기 서사를 팬들과 공동 집필하는 방식이라 설명한다. 확실히 완결된 성공담보다 현재 진행형 성장담이 팬덤을 더 끈끈하게 만든다. 그의 셀프 평가를 지켜보는 팬들은 일종의 실시간 드라마를 즐긴다. 최근 그는 한국관광공사와 협업해 희망 버스킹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팬 한 명이 추천한 장소에서 게릴라 공연을 열고 그 영상 수익 일부를 해당 지역 소상공인에게 기부하는 방식이다. 첫 회차 장소는 강원도 작은 해변 마을. 바닷바람에 머리가 헝클어졌지만 반주 대신 파도 소리를 배경 삼아 불러낸 바람에 실려 라이브는 마치 자연 다큐멘터리처럼 시원했다. 현장을 찾은 노부부가 TV보다 훨씬 따뜻하다고 말하자 그는 파도가 오늘 제 리버브를 맡아줍니다라며 재치있게 답했다. 이 프로젝트가 알려지자 해외 팬들은 우리 동네도 와달라고 해시태그 챌린지를 벌이고 있다. 그가 무대에서 흘린 눈물은 어느새 아름다운 물결이 되어 여러 장르와 세대를 잇고 있다. 한 방송국 PD는 진해성 덕분에 트로트를 포함한 아티스트들의 실패 서사가 재조명되고 있다고 평했다. 예전에는 이탈이 편집 대상이었다면 이제는 그 이탈이 오히려 공감의 증거가 된다는 것이다. 이 흐름 속에서 진해성은 스스로를 브러쉬 같은 가수라고 정의한다. 단단한 노래도 섬세한 노래도 팬들의 빈틈 사이를 두루두루 칠해주는 붓. 실제로 팬미팅에선 컬러링북 이벤트를 진행해 팬들이 원하는 감정 색깔을 적으면 즉석에서 그 분위기의 곡을 골라 불러준다. 오늘은 파란 위로가 필요해요라는 글귀가 나오면 청량한 노래를, 검은 밤 같아요라면 잔잔한 발라드를 들려준다. 음악 시장도 그를 주목한다. 음원 플랫폼은 진해성 플레이리스트 배너를 메인에 고정했고 해외 스트리밍 서비스는 한국 트로트 카테고리를 신설하면서 그의 곡을 첫 페이지에 배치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그를 K-소울 ambassador 후보로 검토 중이라는 소문이 돌았고 일부 해외 페스티벌은 메인 스테이지 출연 제안을 확정했다. 그는 트로트가 국경을 넘는다는 건 패턴이 아니라 파장이라며 한 곡에 담긴 이야기의 힘이 국적을 지우는 순간을 만드는 게 목표라고 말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전히 팬이다. 그는 매 공연 엔딩 때 같은 문장을 남긴다.
오늘도 숨쉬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치 그 호흡이 팬들에게 빌린 것이라는 듯 고개를 숙인다. 팬들은 이에 내가 있어서 우리가 숨 쉰다며 화답한다. 이 상호작용이야말로 그가 울고 웃는 이유이고 노래를 계속 불러야 하는 명백한 근거다. 울음으로 시작해 울음으로 연결된 사람과 사람 사이의 파동, 그 진동이 스피커를 뚫고 각자의 밤하늘로 흩어진다. 진해성은 그날의 눈물을 불완전한 노래가 완성한 최고의 멜로디라고 정의했다. 귀를 기울이면 알 수 있다. 음정 사이사이 숨어있는 그의 심장 소리가 아직도 배경음보다 크게 두근거린다는 사실을.